정사상의 칠월 스물여덟의 날이라 본명 장호근, 예명 장민호. 아유, 수고하셨네. 그저 꽃길만 걸으라고 여 당신의 조상님 전에서 그저 그동안 애쓰고 힘쓰고 갈고 닦았던 그 재주 능력 그저 길게 이어서 가라고 여기 조상님 전에서 그냥 많이 발언하고 돌아오시네요. 올해 음, 저 뜻하고 바라는 원을 풀었으니 올해 기운을 이어받아서 내년 내후년까지는 무사하게 별일 없이 변사 없이 가실 걸로 들어서서 보여요. 이 장씨 자손이 원체 인간 됨됨이 인간미가 좋고 따뜻한 사람으로서 어, 입설구설은 나지 않을 걸로 들어서서 보여요. 그리고 칠월 스물여덟의 날이면 굉장히 여린 사람이야. 나이는 사십사 세가 됐다 하더라도 아주 어, 그냥 청년 순수한 정신이나 마음을 지니고 있어서 큰 짐을 지면 그냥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어, 장원하지 않은 거 이게 이분한테는 더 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거운 그러니까 리더가 되는 것보다는 조력자가 되는 게 이분의 사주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옆에 사람들, 주변 사람들 잘 도닥거려 가면서 같이 승승장구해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운세는 대길하고 어, 좋으나 건강에 미치는 그냥 심혈관 쪽, 그러니까 심장 관련 쪽이 조금 약해 보이거든요. 예, 장민호 씨. 그래서 심호흡법, <laughs> 심호흡, 요가 같은 거, 명상 같은 거, 어, 이런 거, 명상이나 요가, 어, 이런 거, 이런 운동 들어서서 하시면 어, 굉장히 심신 단련에도 좋으시고 건강에도 유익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장민호 씨는 혼사는 아직 들어와 있지 않네요. 나이는 사십사 세이신데 지금 해도 이른 결혼은 아닌데 하, 좀 미안하지만 오십 전에는 혼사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네요. 그리고 어, 조금 욕심을 부리자면 지금 장민호 씨가 금전에 이 덕 운이 조금 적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인정베푼이라고, 응? 어, 또 그냥 덕 쌓으려고 많이 베풀고 많이 써서 오신 분인데 사주에도 금전이 조금 적게 들어 있으시거든요. 예, 올해는 좀 금전 좀 금전 되는 일, 씨에프, 어? 요런 것들 좀, 어, 그냥 개인적인 욕심을 부린다면 씨에프 쪽에서 러브콜이 와가지고 한 두 개 정도 더 찍고 한 세 개 정도 더 찍어서 그냥 살림 장만 좀 하시고 집장만도 하고 이렇게 순탄하게 안정적으로 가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좀 말해봅니다. 그래서 올해 운세가 되긴 하니 내년 내후년까지는 꽃을 피우리라. 응? 그래서 나의 입지를 확연하게 들어서서 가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장민호 씨 앞으로 길게 장수할 수 있고 어, 어, 생명력이 이어져서 정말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매김 어, 하고 가지 않을까 싶네요. 입설구설 잦은 시비나 이런 관재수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아요.
이분 사람 참 좋으시네. 따뜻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엄청 따뜻하고 그냥 우리 말하는 거 있잖아. 호인이다. 응? 어. 남의, 그러니까 상대의 일에 내가 먼저 나서서 어, 일도 처리해주고, 그죠? 작은 거 큰 거 내 욕심 남의 욕심 부리지 않고 가는 아주 따뜻하고 여리고 감성적인 그런 아주 매력 만점의, 예, 사람으로 들어서서 보이네요. 장민호 씨는 장사하면 안 돼. 음, 사업에 눈을 뜨시거나 장사를 하시면 큰일 나. 이분은. 음, 퍼주다가 끝나. 그러니까 내 밥그릇도 못 찾는 사주야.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일, 연예활동, 가수활동 열심히 하셔서 성공하시길, 어, 자, 바라봅니다.